삼 장의 팔 번 가입 상품별 원리합계 계산 루프룰. 이 장에서는 고객이 가입한 가입 상품 정보별 원리합계 계산을 위해 루프룰을 이용하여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습 내용 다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시간에 상품의 이자율을 참조하여 원리합계를 계산하는 예, 산출식을 만들어 봤었습니다. 여기서 만들어진 산출식에 예, 고객이 가입한 상품 정보를 쭉 넘겨줄 수 있다면 예, 고객이 가입한 모든 상품의 예, 원리합계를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고객이 가입한 상품들의 원리합계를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루프룰을 이용해서 저희 작성을 해볼 건데요. 루프를 등록하기 이전에 예, 아까 저희 작성하셨던 원리합계 산출룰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저희가 원금의 이자를 구해서 원리합계를 구하는 산출식을 만들어 봤었어요. 이 산출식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고객이 가입한 상품의 정보를 받아와서 해당되는 정보의 원리합계 금액을 산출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저희가 아까 테스트에서는 하나의 어, 데이터에 대해서 하나의 결과를 봤었는데요. 고객이 가입한 상품이 어, 세 건이다 라고 하게 된다면 이 각각의 항목의 값을 이렇게 예, 값을 하나, 둘, 셋, 세 개까지 예, 전달받아서 각각의 데이터를 이 원리합계 산출이라는 계산식에 전달해 줄 수 있게 된다면 저희는 각 값별 예, 원리합계를 산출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특정 데이터만큼 특정 작업을 반복 처리해주기 위해서 제공되는 템플릿이 루프룰입니다. 그래서 루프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루프를 바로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네, 원리합계 폴더에서 우클릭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룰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룰의 이름은 고객 원리합계 네, 리스트라고 주도록 할게요. 고객 원리합계 리스트. 네, 그 다음에 템플릿은 음, 위에서 네 번째 루프룰로 지정하시면 되겠어요. 루프룰을 지정했더니 리턴 형식이 예, 다중으로 고정되어 있죠. 이 루프룰 같은 경우는 예, 반복 처리를 해주는 템플릿이기 때문에 얘는 결과가 n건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 다중으로 고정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 이 룰의 결과 네, 리턴 항목 리스트에다가 넣을 건데요. 네, 이번에는 네, 최종행 추가라는 버튼 통해서 네, 다섯 개까지 리턴 항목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는 상품 코드, 네, 두 번째는 원금, 가입일, 그 다음에 기간, 원리 합계. 네, 이렇게 네, 리턴 항목을 정의하도록 하고요. 각각의 데이터 타입도 변경해야 되겠죠. 네, 상품 코드는 문자형으로, 원금은 네, 숫자형으로, 가입일 문자형으로, 기간 네, 숫자형으로 변경해 주도록 하고요. 원리 합계도 계산된 결과이기 때문에 숫자 타입으로 네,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작성이 다 되셨으면 그대로 확인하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루프를 편집 화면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루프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져 있어요. 네, 좌측 같은 경우는 어떠한 데이터를 기준으로 작업을 할 거냐, 네, 데이터를 정의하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서 정의된 데이터를 받아다가 실제 처리될, 네, 처리될 업무는 우측에 정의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예, 데이터를 이제, 음, 받을 건데, 데이터를 어떻게 정의를 할 거냐면, 저희가 아까 고객의 가입 상품 정보를 이 네 개의 항목으로 전달받았어요. 어떻게 전달받았냐면 상품 코드, 그쵸? 네, 그 다음에 원금이 있었고요. 네, 그 다음에 기간이 있었어요. 음, 가입일로 줄게요. 가입일. 네, 그 다음에 기간이 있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 네 개의 항목을 전달받아서 저희가 원리합계를 계산했었는데요. 네, 여기 이제 데이터를 항목에 어, 한 건만 받을 게 아니라 각각의 항목별로 n건의 정보들을 받으려고 해요. 그래서 n건의 정보에 해당되는 값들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항목 이름 뒤에 점 array라는 네, 속성을 붙입니다. 그래서 얘는 항목으로 전달된 모든 값을 참조하겠다라는 속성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원금도 점 array를 줄 건데, 어, 저희 점하고 나서 컨트롤 스페이스라는 키를 누르시게 되면은 네, 지금 제 쪽으로 화면이 넘어왔지만 그 속성 리스트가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네, 그 중에서 이렇게 array라고 입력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입일도 점, 예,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시게 되면 항목의 예, 속성 중에서 array 예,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예, 기간도 예, 점, 예, 컨트롤 스페이스 예, 동시에 누르시게 되면 역시 속성 리스트 그 중에 array 예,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속성 같은 경우는 예, 대소문자를 가리지 않아요. 그래서 예, 편하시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각각의 항목별 데이터를 받아서 이 값을 그대로 다시 상품 코드라는 항목으로, 그 다음에 원금이라는 항목에, 가입일이라는 항목에, 그 다음에 기간이라는 항목에 각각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전달받은 항목의 값을 그대로 리턴해 주고요. 그 다음에 원래 합계, 원래 합계는 전달받은 항목을 기준으로 저희 아까 작성했던 원리 합계 산출룰을 반복 호출하겠다라고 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름 완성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뭐가 뭔지 잘 와닿지 않으시죠? 네, 먼저 저장하시고요. 테스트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트 버튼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네, 테스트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예, 지금 네 개 항목에 대해서 보여지고 있죠. 어, 먼저 저희 여러 개의 값을 입력하기 위해서 여기 예, 도구 옵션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어, 혹시 지금 실습하신 분들 중에서 배열 개수 제한이라는 이 메뉴에 체크가 되어 있다면 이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예, 체크된 거 해제해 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도구 옆에 보시면 예, 열 추가가 있습니다. 열 추가로 먼저 값 두 개까지만 넣어 보도록 할게요. 값 두 개까지만. 첫 번째는 기간은 이십삼 일, 가입일은 이천십오 년 시월 일일, 예, 원금은 십만 원, 예, 상품 코드는 프로드 원이라고 예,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 기간은 이십육 일, 네, 그 다음에 가입일을 이천십육 년 십일월 오일로 예, 주도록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원금은 이십만 원, 네, 그 다음에 상품 코드는 프로드 이라고 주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값 넣어보도록 할게요.
입력이 다 되셨다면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테스트 눌러봤더니 어, 지금 예, 두 개의 결과가 나왔어요. 그쵸? 네, 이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추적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 이 원리합계 리스트에서 두 개의 룰이 실행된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도 원리합계 산출, 두 번째도 원리합계 산출인데요. 네, 어떻게 실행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루프 룰에서는 실행될 때 좌측에 있는 데이터부를 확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부를 확인해 봤더니 지금 상품 코드부터 기간까지 각각의 항목의 array에 전달된 전체 값을 가지고 각각 그 값들을 정의되어 있는 항목으로 값을 넘겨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희 앞에서 네, 테스트 데이터 값 두 개를 넘겼죠. 그 중에서 첫 번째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보시게 되면 상품 코드는 prod 원, 원금 십만 원, 가입일 이천십오 년 시월 일일, 기간 이십삼 일이라고 되어 있죠. 이 각각의 값들이 그대로 각 항목에 전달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 전달받은 항목 값을 가지고 우측으로 가서 실행하려고 봤더니 지금 상품 코드, 원금, 가입일, 기간은 항목값 그대로를 출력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원리합계에서는 원리합계 산출이라는 룰을 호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예, 첫 번째 원리합계 산출 가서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원리합계 산출을 클릭했을 때 여기 항목 보여지시나요? 네, 항목의 값이 지금 전달받은 원금은 십만 원이고 기간은 이십삼 일이고 상품 코드는 prod 원이고 예, 가입일은 이천십오 년 시월 일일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죠. 원리합계 산출 가서 룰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예, 열어봤더니 예, 저희 아까 만들었던 산출식이죠. 예, 그 산출식 그대로 예, 실행하려고 보면 이율결정 underbar branch 룰이 있어요. 저 얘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이율결정 underbar branch 보여집니다. 네, 해당 룰은 branch 룰이기 때문에 실행 경로상에서는 표시링은 없지만 얘가 예, 어떤 branch 노드를 호출했는지 확인은 가능했었습니다. 여기서는 앞에서 저희가 지금 전달받은 상품 코드는 prod 원이에요. 그래서 이 prod 원이라는 값이 이 항목의 위치에 대체가 됐을 거고요. 예, 그로 인해서 prod 원 underbar 이율 결정이라는 branch 룰이 호출되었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룰에서는 예, 전달받은 가입일을 기준으로 예, 조건 충족되는 위치를 찾고 그 위치는 영 점 영구가 결과로 리턴됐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결과는 branch rule로 전달이 됐을 거고요. 이 branch rule은 다시 원리합계 산출 룰로 전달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전달받은 이율을 기-, 음, 포함해서 예, 산출식 결과 십만 오백육십팔 원이라는 결과가 나온 거죠. 그래서 예, 원리합계 음, 이 루프 룰에 가서 보시게 되면 첫 번째 결과가 각 항목으로 전달받은 값과 이 룰의 결과값 예, 십만 오백육십팔 원이 이렇게 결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루프 룰의 좌측에 가서 봤더니 이번에는 항목의 두 번째 값이 있는 거예요. 이 두 번째 값을 각각 해당되는 항목의 값을 전달하고 예, 전달받은 항목의 값을 가지고 다시 우측으로 갑니다. 그래서 우측에 가서도 그대로 상품 코드부터 기간까지, 그쵸? 여기 값 그대로가 예, 출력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원리합계 산출을 또 호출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리합계 산출 두 번째 보시게 되면은 이번에는 전달받은 값이 아까 항목으로 전달받았던 두 번째 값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상품 코드는 prod 이, 원금은 이십, 기간 이십육 일, 가입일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오일, 그쵸? 그래서 원리합계 산출에서 branch rule을 호출했을 거고요. branch rule에서는 전달받은 상품 코드에 해당되는, 네, 그쵸? 이율이 수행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가입일에 따라 영 점 영육이라는 이 이율이 branch rule로 전달이 되고 branch rule에서는 원리합계 산출로 네, 전달이 됐겠죠. 그래서 전달받은 항목의 값을 가지고 예, 원리합계 계산을 했더니 그 결과 이십만 팔백오십오 원이 나왔던 것입니다. 이 결과가 결국 루프 룰에 전달이 돼서요. 어, 두 번째 결과를 보시게 되면 앞에서 전달받은 항목의 값들과 예, 원리합계 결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프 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좌측과 우측에 의해서 실행이 되고 있는데요. 좌측에는 반복 처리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정의하게 되어 있고요. 이 데이터를 항목으로 전달받아 이 전달받은 항목에 의해 우측에 정의되어 있는 업무가 반복 처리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번에는 테스트를 예, 값을 하나 더 넣어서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아까는 두 개까지 넣었었는데요. 네, 하나 더 추가해서 네, 이번에는 세 번째에다가, 어, 기간은 십이 일, 그 다음에 가입일은 이천십사 년 이월 구일로 네, 넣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원금은 오십만 원, 네, 그 다음에 상품 코드는 네, prod 삼이라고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값을 네, 세 가지를 전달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값 정의가 됐으면 테스트 하도록 할게요. 네, 테스트를 했더니 이번에는 결과가 네, 세 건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 어, 전달된 데이터 건수만큼 네, 결과도 반복 호출돼서 세 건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추적해 보도록 할게요. 추적 클릭. 그래서 내용 보게 되면 지금 고객 원리합계 리스트에서 원리합계 산출이란 룰이 각각 한 번씩 총 세 번 호출됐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여기서도 첫 번째 prod 일에 해당되는 상품 정보를 가지고 저희 원리합계 산출에서는 branch rule, branch rule에서는 prod 일의 이율 결과를 갖고 와서 원리합계 산출이 되고 loop rule로 첫 번째 결과를 리턴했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시 이번에는 두 번째 값을 가지고 예, prod 이에 가입된 정보겠죠. 이 정보를 가지고 원리합계 산출을 했을 거고요. 원리합계 산출에서는 예, 이율 결정 branch rule, 이 branch rule에서는 전달받은 상품 코드를 가지고 prod 이 underbar 이율 결정 룰을 호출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예, 이율을 branch rule로, branch rule에서는 원리합계 산출로 전달이 됐을 거고요. 이 결과, 그쵸? 이 결과는 다시 loop rule로 두 번째 결과를 네, 리턴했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항목의 값을 역시 전달해서 원리합계 산출 세 번째에서는 세 번째 값에 해당되는 데이터를 가지고 각각 수행이 돼서 그 결과 네, 이렇게 loop rule의 세 번째 결과로 리턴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loop rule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데이터 건수만큼 반복 처리된 결과들을 누적해서 한꺼번에 리턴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loop rule은 결국 예, 이 반복 횟수는 어디서 정의가 되냐면 예, 데이터로 전달된 데이터의 건수만큼 반복 처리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전에 저희가 테스트 두 건에 대해서 했을 때에는 어, 그 결과도 두 건이 나왔지만 지금과 같이 테스트 데이터의 세 건을 전달했더니 이번에는 그 결과도 세 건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교재로 돌아와서 예, 루프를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고객이 가입한 모든 상품의 원리합계를 구하기 위해서 예, loop rule이라는 템플릿을 이용해서 작성해 봤습니다. 어, loop rule template을 선택하게 되면 리턴 형식은 다중으로 고정되어 있다는 거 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룰에서는 저희가 n개의 리턴 항목을 예, 전달해 주기 위해서 여기 최종 행 추가라는 버튼을 통해서 예, 리턴 행을 늘렸었다는 거 예, 기억나시죠? 예, 정보를 입력하고 난 다음에 저희 내용 기재를 했었습니다. 어, loop rule은 이렇게 좌측과 우측으로 구별되어 있는데요. 어, 좌측 같은 경우는 네, 반복 수행하고자 하는 데이터 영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 데이터라고 정의되어 있는 이 부분은 네, 지금은 저희가 실습으로 항목의 어, 배열, 네, 행, 저희가 항목점 array라고 해서 항목의 값을 여러 개를 받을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걸 배열이라고 했는데 이 항목의 배열로 데이터를 어, 정의할 수도 있고요. 또는 룰의 결과를 참조해서 데이터를 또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또 함수 사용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룰 표현식이 모두 가능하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다만 여기 항목으로 정의되어 있는 이 부분은 여기 어떤 데이터가 오던 간에 이 값들은 반드시 항목에 의해서 예, 전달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쓰는 항목은 예, 저희가 지난번에 항목 등록이라는 화면을 통해서 실제 시스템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항목을 등록했었죠. 그래서 거기 등록되어 있는 항목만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데이터에 예, 전달된 데이터를 항목에 담아서 예, 우측으로 간 다음에 실제 여기서 예, 업무가 반복 처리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 반복 처리되는 횟수는 결국 데이터로 전달된 그 건수만큼 반복 처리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여기 리턴 항목으로 정의되어 있는 이 부분들도 지금은 항목도 사용됐고 룰도 사용됐죠. 그래서 저희 룰에서 사용 가능한 표현식이 모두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loop rule에서는 결국 고객이 가입한 어, 상품 정보를 각 항목으로 전달받아서, 그쵸? 네, 전달받은 내용을 네, 항목에 정의되어 있는 항목으로 다시 전달을 하고 그 값을 받아다가 결국 원리합계 산출을 반복 호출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내용 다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결국 저희가 어, 값 일, 이, 삼, 세 건의 값을 넣어서 테스트한 결과 네, 세 건의 원리합계 금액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추적을 통해서 저희 실행 경로 추적해 보게 되면, 그쵸? 어, 전달된 값 건수별로 원리합계 산출이 각각 호출됐고요. 어, 제가 아까 실행 경로 보여드리면서 음, 잠깐 잠깐 보여드리긴 했는데 이 원리합계 산출별로 값들이 서로 다르게 예, 전달됐다라는 거 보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원리합계 산출에서는 값 첫 번째 값을 기준으로 원리합계가 계산됐었고, 두 번째 원리합계 산출에서는 전달된 두 번째 값을 가지고 원리, 원리합계가 산출이 됐었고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원리합계 산출은 네, 값 세 번째에 해당되는 값들을 받아다가 원리합계가 계산됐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리합계 산출 각각각 나온 결과를 누적해서 한꺼번에 리턴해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루프룰의 실행 방식 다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가 고객의 가입 정보를 이렇게 각각 항목으로 전달받아서 예, 전달받은 첫 번째 데이터를 원리합계 산출이라는 룰을 호출하면서 예, 각 전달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전달받은 값을 가지고 원리합계를 계산을 하고 그 결과를 루프룰의 첫 번째 결과로 전달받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객의 가입 정보 두 번째를 가지고 또는 세 번째를 가지고 각각 원리합계 산출이란 룰을 호출하고, 이 원리합계 산출에서는 전달받은 값들을 기준으로 각각 원리합계를 계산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건의 결과를, 아, 세 건의 값을 전달받았기 때문에 그 결과도 세 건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혹시라도 고객이 가입한 상품 정보를 다섯 건을 받았다라고 가정할게요. 다섯 건을 받았다면 이 루프룰의 결과도 다섯 건의 원리합계 금액이 있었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루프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